여러분 안녕하세요, 프레디입니다. 오늘은 제가 유니콘 건담은 오래됐지만 아주 힘들게 마친 유니콘 건담을 주인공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잠시만! 예, 예, 일단은 이 건담이 유니콘 건담에서 나오는 거죠. 일 편, 이 편, 삼 편, 사 편인가? 다 그렇게 다 영화로 돼 있다 하는데 전 유니콘은 못 봐서 그냥 멋있는 것만 골랐어요. 그리고 얘는 고장났어요. 퍼스트 건담. 근데 이 녀석은 다른 건담보다 키가 커요. 특히 이 발바토스. 이 발바토스를 한번 키를 차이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얘가 더 작고 얘가 커요. 얘 에이치지인데? 에이치지예요, 에이치지. 봐요. 아, 이건 트라이언 쓰리 아직 제작 중인 것. 어디, 어디지? 어디 상자가, 아, 여기 있다. <clears throat> 여기가, 이거 에이치지 건담 이건데, 이게, 엠지는 차이는 아니고요. 어. 발바토스는 여기 옆에다 놓고, 일단은 외형, 아, 외형이란다. 이 건담의 몸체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잠시만. 일단 무, 무장을 빼볼게요. 잠시만 멈출게요. 예, 이렇게 음, 무장을 다 뺐고요. 보시면은 이게 오늘 다 완성한 거라서 뻑뻑한데 어, 얼굴은 너무 헐렁해요. 너무 헐렁해요. 자연스럽게 되고요. 예, 일단은 원래는 이게 변신되는 건데요. 에이치지라서 변신 안 되는 겁니다. 디테일하게 표현돼 있죠? 이걸로 붕 날아갈 수 있는 거고요. 예. 예, 그리고 뒤를 돌아보면은 여기에도 나갈 수 있는 게 있고, 아, 여기 이걸 열면은 또 날 수 있는 부스터 같은 게 나옵니다. 예, 그리고 이거들, 이거 다리, 특히 다리 부분이 너무 어려워요. 팔 부분이랑 몸통 부분 막 이런 것들은 다 쉬운데 다리 부분이 어려웠어요. 그래서 여기 부분 잘 안 한 거 알죠? 부러지고 막 그래서 안 했고요. 이 발바토스는 다행히 안 부러졌어요.
얘는 체험판인데 저희 소장님이 팡 해가지고 사다리를 떨어뜨렸어요. 그래서 걔한테, 얘한테 깔려가지고 얘 이렇게 깨져버렸어요. 예, 어쨌든 뒷면을 한번 볼게요. 뒷면, 와우, 멋있네. 예, 그럼 이제 몸체를 다 봤으니 움직이는 거, 막 관절 같은 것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얘는 이렇게 이렇게 관절을 되죠. 얘도 관절을 당연히 된 거예요. 관절 안, 관절 안 되는 거 잠시만요. 네. 발, 예, 한번 연육류를 볼게요. 예, 얘를 잠시만요. 예, 팔도 이렇게 가동률이 되고요. 이렇게 됩니다. 발도 되, 당연히 되죠. 음, 어쨌든 이렇게 가, 허리에 한번 보시면은, 아 뭐야, 진짜 부품이 너무 많이 떼려가지고 특히 여기 부분이 많이 떼져요. 아 진짜 예, 이거 만들기 진짜 어렵고요. 예, 그럼 이제 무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무기들. 예. 여기에다, 이건 여기에다 끼우는 거고, 이건 총입니다. 총. 예. 이 장, 이 장거리형은, 얘는 칼밖에, 칼하고 창 같은 거밖에 없어가지고, 이렇게 달아주려 했는데 안 되겠네요. 어쨌든, 이렇게 돼 있고요. 이걸로 방패예요. 방패를 탕 막을 수 있고, 종을 빵빵 쏠 수도 있어요. 예. 이상으로 프레디였습니다. 건담 리뷰 오늘 오랜만에 했네요. 그럼 이상으로 프레디였습니다.